문제 이백사십삼 번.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참고할 게 있어요. 중학교 거를 참고해야 되는데 어, 원 안에 사각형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원 안에 사각형이 있으면 마주보는 놈, 이 마주보는 놈, 요각과 요각을 마주보는 것은 백팔십이에요. 요 두 개를 더하면 백팔십이 되고 또 마주보는 게 여기 있죠. 요 놈과 요 놈을 마주보면 뭐가 된다? 백팔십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이제 세타라고 하고 여기는 뭐라고 할 수 있어요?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야. 그러면 코사인 세타 값과 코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의 관계를 한번 생각을 해주면 얘는 구십 곱하기 이죠. 어, 구십 곱하기 이죠. 구십에다 이니까 얘는 뭐로 바뀌어요? 그냥 코사인 세타로 바뀌고 얘는 이사분면각이니까 마이너스 처리가 돼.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여기서의 코사인 값이 이분의 일이었다면 여기서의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자, 만약에 또 여기서 코사인 값이 삼분의 일이었다면 여기서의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될 수밖에 없는 생각이에요. 자, 이런 것 좀 참고해서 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b가, b가 사분의 일이에요. 그럼 요 각은 코사인 d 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데 그걸 한번 정확하게 또 다시 한번 해보자. 어, A하고 B하고 D를 더하면 일단 백팔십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코사인 B 자리에다가 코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D라고 할 수가 있죠. 우리는 얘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마이너스 코사인 D라고 쓸 수 있어. 왜? 얘 구십 곱하기 이고 얘가 이사분면각이니까 뿔마 상관없이 D 쓰고요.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코사인 B 값하고 코사인 D 값은 둘은 마이너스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우리는 이 길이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자, 이걸 x라고 놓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x제곱은 사 더하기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어, 또 이죠. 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에다가 코사인 d 값이야. 코사인 d 값은 뭐가 된다고요? 코사인 b의 거꾸로 뭐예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다. 어, 됐죠? 어, 왜냐면 두 개를 더하면 백팔십이니까 어, 이런 관계가 형성이 돼요. 자, x제곱은 십삼, 사니까 요거 요거 요까지 지워져서 플러스 삼이네요. 플러스 삼.
그래서 x라는 것은 루트 십육이 나오겠습니다. 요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십육이 나옵니다. 우리 기억하자. 어, 원 안에 사각형이 있다면 마주보는 코사인 값은 거꾸로다. 마이너스 차이가 난다. 물론 얘하고 얘도 마이너스 차이가 나겠습니다. 사인은 아예 똑같고요. 마이너스 차이가 나지도 않고요. 어, 요 사인 값이 만약에 요 사인 값이 삼분의 일이라면 얘도 사인 값이 삼분의 일입니다. 사인은 이사분면에서 양수기 때문에 그래요. 음.